안녕하세요. 이즈파크에서 에이아이 RPA 사업을 맡고 있는 알박사입니다. 아, 이번에 알린테크에서 알피에이를 도입하기에 앞서서 저희 이즈파크에 POC 요청을 주셨는데요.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POC 과제를 선정하고 상세 업무 프로세스를 확인하는 시간을 갖고서 어, 그리고 POC 진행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POC 과제 업무 분석을 위해서 저희 알파고 팀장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어, 처음 뵙겠습니다. 이즈파크 알파고 신동현 팀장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알린테크의 로런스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먼저 이 POC 요청에 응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저희 지금 코로나 재확산 때문에 직접 얼굴 뵙고 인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비대면 화상으로 진행하게 되었는데 어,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동석한 저희 마케팅의 저희 섭 대리님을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알린테크에서 현재 그 마케팅 실무 쪽을 담당하고 있는 섭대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알린테크에서 POC 과제를 위해 취합하신 자료가 있으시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저희는 두 가지 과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영업팀과 마케팅에서 과제를 보내줘서 취합을 했는데요. 하나씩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영업부에서는 영업대표 총 여덟 명이 비정기적으로 이러한 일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도 유지보수 견적서의 폴더를 올해 유지보수 견적서 폴더로 변경을 하고 그 안에 있는 엑셀 파일의 이름과 내용과 제품 이런 정보들을 좀 변경을 하고요. 그 계약서 기준으로 어, 그 견적서를 기준으로 계약서 폴더를 가져와서 그 계약서 파일의 이름과 내용과 제품 정보를 변경하는 업무입니다. 어, 그래서 유관 시스템으로는 제품 정보와 이러한 원가 정보가 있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정보를 조금 받아올 필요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마케팅, 마케팅 컨텐츠 업로드입니다. 마케팅 부서에서 업무 담당자 두 명이서 어, 주 일 회에 이런 업무를 진행을 조금 하고 있는데요. 음, 마케팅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유튜브와 페이스북과 네이버 블로그와 링크드인에 이러한 컨텐츠를 올리는 작업입니다.
네, 준비해 주신 내용 감사합니다. 어, 우선 첫 번째 계약서 발행 과제 같은 경우에는 음, 이 과제가 비정기 업무이기도 하고 어, 실제로 저희가 피오씨를 하고 나면 그 해당 결과를 영상으로 공유를 할 거기 때문에 음, 실제 대외비적인 내용들이 금액이라든지 고객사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POC 진행을 위해서는 두 번째 마케팅 콘텐츠 업로드 과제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케팅 컨텐츠 업로드 과제로 피오씨를 진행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협대리님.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일단은 마케팅 업무 지금 네 가지 채널 앞서서 좀 크게 보여드렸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그 순서 부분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이제 네 가지 중에 첫 번째로 유튜브 업로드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순번으로 지금 매겨놨는데요. 그 첫 번째 이제 유튜브 들어갔을 때 화면입니다. 그 처음에 이제 어 자동 로그인이 돼 있다 보니까 유튜브를 키면은 이제 첫 번째 이런 화면이 뜨게 되고요. 그리고 그 위에 일 번에 보시면은 조그만 아이콘에 올리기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오는 동영상 업로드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파일 선택 버튼을 클릭을 해가지고 지정된 폴더에서 영상을 선택을 합니다.
음.
예, 그러면 다음.
아, 저 질문 제가 좀 바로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예, 괜찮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네, 아까 처음에 이 화면 보면서 말씀해 주신 게 지금 자동 로그인하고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RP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 로그인을 이용하게 되면 좀 불안정해질 수 있어서 저희가 매번 로그인하는 과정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총 네 가지 어, 에스엔에스 이용하셔서 이제 마케팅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계시는데 그 네 가지 어, 에스엔에스에 로그인 계정 정보를 좀 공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으세요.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지정된 폴더에서 지정된 파일을 선택하는 걸로 제가 이해가 되었는데 혹시 이 부분 맞으실까요?
예, 뭐 일단은 지정돼 있기는 합니다만 아직 뭐 정확한 특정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별도로 특정을 해서 전달을 드리는 방향으로 하면 될까요?
아, 네. 어, 알피에이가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꼭 약속된 폴더와 어, 어떤 명명 규칙이 필요로 하게 되는데 어, 이 부분은 함께 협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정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면은 이제 그 영상이 업로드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번호표 순서대로 작성하는 란들이 이제 나오게 돼서 차례차례 순번대로 입력하게 됩니다. 제목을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설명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그 썸네일 이미지, 예, 미리 보기 이미지를 이제 앞서서 지-, 그 이제 폴더 검색해 떠, 떠가지고 이제 열기 누르는 것처럼 지정된 폴더에서 파일 선택해가지고 업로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버튼을 클릭해서 다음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 네, 어, 여기서도 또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하고 설명을 입력한다라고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어, 알피에이가 입력을 하기 위해서는 알피에이가 참조할 내용을 어딘가에 미리, 어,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준비를 보통 그 일반적으로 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어떻게?
네, 어, 기본적으로 알피에이가 참조할 마스터 파일이 필요하시게 될 건데, 이 마스터 파일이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약간 좀 어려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템플릿을, 어, 작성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영상의 파일명과 어떤 미리 보기 이미지를 어, 선택해서 업로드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명 규칙이 있으셔야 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어, 규칙을 만들어서, 어, 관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규칙, 규칙 뭐 지정된 내용이 있으면은 저희가 맞춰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텍스트 정보 넣고 그 다음에 썸네일 이미지 넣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어, 이제 뭐 그 계속 새로운 창이 뜨는데 조금 너무 길어지고 좀 불필요한 것 같아서 한쪽에다가 좀 모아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일단은 첫 번째 이쪽 그 여기 이름 써있는 이쪽에 있는 부분에서 이제 그냥 원래는 최종 화면 추가하고 뭐 카드 추가하고 뭐 부가 작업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별도 작업을 하지 않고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 누르면은 요 이제 그 유튜브 저작권이나 뭐 약간 요런 부분이 나오는 그런 영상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요 십 분 남으면 검토가 진행 중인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에 대한 그 화면이 나오는 거고요. 일단은 이것도 뭐 저희가 뭐 추가로 작업할 건 없기 때문에 다음 버튼을 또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나오는 화면인데 여기에서 이제 공개 상태를 어 뭐 공개로 할 것이냐 비공개로 할 것이냐 여부를 하는데 만약에 이제 어 저희가 한번 올리고 나서 검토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그 기본적으로는 이제 일부 공개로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일단 이것으로 유튜브에 이제 컨텐츠를 업로드하는 과정은 끝이 납니다.
음,
네, 어, 업로드 관련해서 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예, 예.
네, 어, 유튜브 업로드 완료까지 보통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시나요?
어, 일단은 영상 길이나 용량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좀 생기긴 하는데요. 어, 뭐 기본적으로는 십오 분 내면 뭐 모든 업로드 절차가 다 끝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렇다면 어, 실제 이 과제 분량이 많을 경우에는 시간이 좀 더 많이 발생할 수도 있고 어, 그렇게 그 가변적인 시간을 알피에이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 웨이팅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업로드 결과를 별도로 확인하는 과제를 어, 별도로 가져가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저희가 그렇게 어, 피오씨를 진행할 때 그렇게 과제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질문은 네, 이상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유튜브 다음,
컨텐츠 페이스북 업로드하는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어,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자동 로그인을 이제 기본으로 합니다. 그래서 자동 로그인 했을 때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기본으로 노출이 되게 되고요. 어, 이제 여기에서 봤을 때 그 저희 이 번 항목으로 표기되어 있는 R린테크 바로가기를 클릭을 합니다. 어, 그, 그 다음에 이제 노출되는 화면인데요. 이, 여기에서 이제 메타 비즈니스 수트라는 메뉴를 클릭해서 이제 다음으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타 비즈니스 수트를 눌렀을 때 나오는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게시물을 생성할 수 있는 버튼을 클릭을 해서 다음으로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최종적으로 그 컨텐츠를 등록하는 화면들이 나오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는 그 뭐 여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나와 있는데 저희가 현재 인스, 페이스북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값으로 페이스북이 자동으로 이제 선택이 돼 있는데 만약에 이제 안 돼 있는 경우는 여기 체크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사진이 있는 경우 사진을 추가 클릭을 사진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이제 누, 마찬가지로 이제 나오는 그 탐색어 에, 탐, 윈도우 탐색기에서 이제 지정 폴더를 선택을 해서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정보 넣을 텍스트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게시 버튼을 눌러서 그 컨텐츠 업로드가 완성됩니다.
어, 아까 일 번에서 페이스북과 이렇게 인스타 중에 페이스만, 페이스북만 선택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인스타그램은 사용하실 계획이 없으신 건지.
지금 저희가 당장 쓰고 있진 않지만, 어, 일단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 그러시면 어, 이번 피오씨에서는 일단 페이스북만 진행을 하고 어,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협의를 해서 정리가 되시면은 향후에 본 사업 시에 이 부분을 음, 컨트롤할 수 있도록 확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페이스북 다음에 이제 블로그 업데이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뭐 일단은 근데 이 좀 약간 특징이 있다면 저희가 그 다른 것들은 자동 로그인이 기본값으로 이제 저장이 돼서 바로바로 업로드 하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러 가지 계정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 로그인을 별도로 하고 있는 절차를 지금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는 그 이제 네이버 메인 화면이죠. 여기 들어가서 네이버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제 여기 간편하게 아래쪽으로 조그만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요. 이 로그인 화면이 별도로 떠서 여기 이제 아이디 쓰고 패스워드 쓰고 이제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예, 이 화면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음, 원래라면은 이 화면이 바로 뜰 텐데 제가 기본적으로 로그아웃을 자주 하기 때문에 이 화면이 기본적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개인 페이지에서 블로그 탭을 클릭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 블로그를 클릭을 해서 그 이제 요 지금 화, 있는 내 블로그 화면이죠. 회사 블로그 화면에 이제 메인 페이지로 들어와서 그 상단에 보이시는 내 메뉴 캐, 클, 내 메뉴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글쓰기를 이제 클릭을 해서 예, 그 이제 최종적으로 컨텐츠를 작성하는 어, 페이지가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앞서서 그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처럼 제목, 어, 본문 내용, 아, 페이스북하고는 조금 다르죠. 페이스북하고는 다른데 일단 제목을 입력을 해주고 그리고 내용을 입력을 해주고 그리고 이미지를 이제 삽입을 하는데 그 지금 이 부분이 조금 다른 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랑 조금 다른 게 그 블로그 같은 경우는 폰트를 꾸미는 기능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미지를 삽입을 하고 폰트를 꾸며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발행 버튼을 눌러서 컨텐츠를 올리는 거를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합니다.
음, 네, 어, 설명 감사드립니다. 일단 블로그 관련해서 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삼 번에 보시면 이미지 삽입 후 폰트 꾸미기라고 어, 작성이 되어 있으신데 어, 아마 이미지는 컨텐츠 중간중간에만 이미지를 삽입하시는 거를 생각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예, 예.
근데 어, 알피에이가 사실 콘텐츠 중간중간에 이미지를 넣는다든가 어떤 특정 폰트, 어떤 문구만 폰트를 꾸민다든가 하는 게 알피에이가 사실 불가능한 영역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제가 보자마자 생각이 난 거는 업로드, 업로드 하시고자 하는 이미지는 어, 본문 내용 밑에 전부 다 몰아서 저희가 삽입을 해드리고 어, 발행이 아니라 임시 저장을 해서 사용자가 이후에 이미지 위치나 폰트를 꾸밀 수 있도록 어, 어, 제공을 해드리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일단 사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 나중에 확인해서 저희 쪽에서 꾸며가지고 올리면 되니까. 어, 컨텐츠 내용에 따라서 이미지를 그 뭐 개별이나 뭐 콜라주, 이제 슬라이드로 해서 이제 올리는 세 가지 란이 있는데요. 어, 이 지금 세 가지 선택지에서 선택해가지고 올릴 수 있는 것도 가능할까요, 혹시?
어, 물론 가능합니다. 어, 저희가 어, 실제로 과제를 구현할 때 그런 각 케이스별로 맞춰서 업로드 할 수 있는 기능들도 다 제공을 해드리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어, 이번 피오씨에서는 단순하게 어, 기능을 검증하는 거니까 개별 이미지 케이스로 진행을 하시고 사업 때는 각 케이스를 모두 지원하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어, 저희 블로그 질문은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링크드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드인은 기본적으로 페이스북이랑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얘도 이제 자동 로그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첫 번째 페이지가 이제 제 메인 그 개인 요 화면으로 뜨게 되고요. 그래서 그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노출되는 여기 화면에 R린테크 메뉴를 클릭을 하고 어 이제 뭐 얘는 바로 이제 그 저희 R린테크 홈페이지 메인으로 들어가서 그 글 올리기 버튼을 바로 클릭을 하면은 이제 본격적인 컨텐츠 올리는 화면이 노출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일 번에 준비된 이제 뭐 그 본문을 이제 텍스트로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첨부 이미지가 있는 경우에 이제 어 버튼 클릭하고 이제 내용 찾아서 이미지 선택해서 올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올리기 버튼 누르기로 컨텐츠 업로드가 최종 종료됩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저도 지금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동그라미 위에 보시면 전체 공개로 되어 있는데, 어, 공개 범위는 전체 공개 그대로 진행하실 예정이신가요?
예, 예. 예, 기본적으로 뭐 비공개 내용을 올리는 경우는 지금까지 한 번도 없어서 전체 공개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다음 질문은요. 어, 삼 번 동그라미 옆에 보시면 누구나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저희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누구나 그대로, 누구나를 선택하신 채로 그대로 쓰실 예정이신 건가요?
아, 이제 누구나 같은 경우는 이제 댓글을 쓸 수 있는 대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저희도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누구를 제한을 걸거나 뭐 약간 그런 이슈에 대한 것들이 없어서 누구나로 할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엔 또 일 번 밑에 있는 저희가 앞서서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데서 미처 못 봤는데 생각해보니까 해시태그 기능 있더라고요. 네, 지금 해시태그 추가가 있는데, 어, 따로 입력을 안 하시는 것 같으세요.
아, 예. 예.
이거 해시태그는 입력 대상이 아니신 건가요?
맞습니다.
예, 해시태그 같은 경우는 그러네요. 그 저희가 일반적으로 해시태그를 일부러 넣는 과정이면 이제 그렇게 여기다가 저희가 썼을 텐데 그 기본적으로 샵 버튼만 눌러 있으면 해시태그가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게 돼 있습니다. 모든 컨텐츠가 공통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지금 현재 뭐 컨텐츠를 만들거나 작성을 할 때 그 해시태그에 대한 작업은 이제 뭐 샵 넣는 것 말고는 별도로 진행하는 건 없습니다.
아, 그럼 본문에 샵 해시태그가 붙어 있으면 자동으로 해시태그로 인식을 해서 입력을 해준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아, 네, 그럼 어, 향후에 저희가 제공해드릴 마스터 파일의 본문에는 꼭 어, 해시태그로 등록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해시태그 샵, 버-, 샵 문자를 꼭 붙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컨텐츠 업로드 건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간단하게 업무 설명을 들었는데 어, 몇 가지 이제 질문 혹은 이제 요청 사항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과제가 어, 정상 종료되었을 경우에 결과를 저희가 통보를 해드려요. 근데 이 결과 통보는 어떤 걸로 받는 걸 선호하시는지 원하시는지 저희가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보통은 이메일 혹은 어, 회사에서 이용하고 있는 그룹웨어의 메신저 등으로 이제 결과를 받으실 수 있으신데 혹시 어떤 선호하시는 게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이메일은 이메일이 제일 편한 것 같고요. 그 혹시 수신자는 저희가 지정을 할 수가 있네요.
아, 그 부분은 저희가 실제 사업을 진행하게 되면은 이메일이든 메신저든 어, 그 수신자들을 각 과제별로 모두 지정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피오씨에서는 좀 기간 단축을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는 수신자를 고정으로 진행을 하고 어, 본 사업 때 그런 기능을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어, 과제 결과 안내 관련된 이야기인데 아까 이제 마케팅 컨텐츠 업로드 과제의 경우에는 어, 과제가 종료된 즉시 어, 결과에 대한 어, 이제 통보를 수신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어, 유튜브 업로드 완료 확인이라고 지금 제가 가명 과제를 이제 지었는데 이거에 대한 어, 결과는 아마 즉시는 안 되실 것 같고 어, 어, 이 과제가 종료된 이후에 어, 이제 업로드, 유튜브의 업로드에 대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과제에 대한 scheduling의 논의가 필요한데 혹시 선호하는 시간대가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예, 마켓, 저기 컨텐츠 업로드 과제 같은 경우는 어, 매주 월요일 아홉 시 반에 되었으면 하는 게 있고요. 어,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 확인 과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저희 과제 수행을 다 하고 나서 한 시간 정도 예, 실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실제로 저희가 과제 개발이 끝나고 나면은 조정 가능한 영역이니까요. 저희가 어, 최대한 희망하시는 방향대로 저희가 scheduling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상인데 반대로 혹시 저희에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 아까 이제 그 컨텐츠 그 이제 내용 얘기하다가 마스터 파일 말씀하셨었는데 이게 마스터 파일이라는 개념을 사실 처음 들어가지고요.
음,
이, 이 마스터 파일이라는 게 뭘 말씀하시는 건지 어떤 식으로 쓰시는 건지 좀 약간 궁금하긴 했습니다. 한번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알피에이가 이제 참조할 수 있는 파일, 참조해서 실제로 업무를 할 수 있는 파일을 저희는 마스터 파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사용자가 직접 편집할 수 있는 파일입니다. 보통 엑셀 파일들을 많이 이용하고 계시고요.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개의 에스엔에스를 이제 업로드를 진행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는 에스엔에스별로 시트를 나눠서 각 컨텐츠 내용을 입력해 주시는 걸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세한 설명은 저희가 마스터 파일을 작성을 하고 제공을 해드릴 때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어, 저 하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이번 POC 혹시 언제부터 진행 가능한지요?
음, 네, 저희가 일반적으로 피오씨는 어, 알피에이가 어떤 개념인지 확인하고 어, 간단하게나마 효과를 체험해보는 그런 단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식 과제 수준으로 구현은 하지 않고 빠른 시간 내에 어, 어, 구현을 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일주일 정도 기간 내에서 진행을 합니다.
음, 우리는 좀 빨리 진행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럼 언제부터 진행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저희가 차주에 지금 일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차주 동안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일주일 잘 진행하는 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저희가 피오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개발 환경이 필요합니다. 어, R린테크 내에 개발 피씨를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음, 원활한 개발을 위해 좀 필요한 피씨 사양이 있을까요?
어, 저희 기본적으로 어, 쿼드 코어, 어, 사 코어라고 말씀드리죠. 네, 사 코어 씨피유에 어, 메모리 십육 기가 정도, 그리고 어, 알피에이가 최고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에스에스디라는 어, 이제 저장 매체가 필요한, 어, 피씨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윈도우즈 텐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으셔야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해당 사양의 피씨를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어, 차주에 일주일간 피오씨를 진행하고 나면 그 다음에 POC 결과 보고를 진행을 합니다. 혹시 결과 보고 일정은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될까요?
어, POC 종료 후에 지금과 같이 비대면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차주 일주일 동안 피오씨를 진행하고 차차주에 저희가 진행 결과 보고 일정을 잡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결과 보고를 할 때는 POC 결과 보고서와 함께 어, 저희 과제가 실제 동작하는 시연 영상을 함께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파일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모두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POC 결과 보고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